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깊이 파고들 자료는요. 삼극의 지극강 강론 발췌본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계, 이걸 지극강이라고 부르면서 그 작동 원리, 또 그 안에서 우리 삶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좀 독특한 시각으로 설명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하나의 좀 완성된 우주관을 제시한다고 할까요? 이 3차원 세계, 지극강이 왜 있고 우리는 그럼 여기서 뭘 해야 하는지 뭐 그런 질문에 대한 답을 담고 있죠.
네, 솔직히 개념들이 좀 첨첨하게 얽혀 있어서요. 저희 목표는 그 핵심 줄기를 좀 뽑아내서 이 강론이 결국 뭘 말하고 싶은 건지 명확하게 전달해 드리는 겁니다.
좋습니다. 그럼 이 지극장의 구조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로 딱 보이는 게 지극강은 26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리고 6, 그러니까 육체의 중요성, 이걸 강조하더라고요. 26자, 이게 숫자 2랑 6의 조합이라고 설명되던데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기서 숫자 2는 2차원을 뜻하고요. 핵심은 역시 숫자 6, 바로 6입니다. 이 강론에서는요, 3차원 세계 자체가 이 물질적인 육체를 위해서 마련된 무대다, 이렇게 봐요.
아, 무대요?
네, 특히 오랜 진화를 거친 우리 인간의 육체, 인육 있잖아요. 이걸 가장 정교하고 중요한 존재로 봅니다. 그러니까 이 3차원 지극장은 영혼이 육체를 입고 경험하는 것, 그게 핵심 목적이라는 관점이죠.
그렇군요. 보통 생각하는 어떤 정신이나 영혼 중심 사상이랑은 좀 다르게 이 몸을 입고 활동하는 것 자체에 큰 의미를 부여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럼 일적 10과 무계화 3이라는 구조는 뭔가요? 이 무대의 규칙 같은 걸까요? 좀 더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정확히 보셨어요. 일적십거는 이 지상세계의 한 10가지 정도의 근본 법칙 혹은 기운이 설정돼 있다 이런 의미예요. 뭐랄까 게임의 기본 룰 같은 거죠.
10가지 법칙.
네. 그리고 무괴화 3, 이게 좀 흥미로운데 이 10가지 법칙 각각이 보이지 않는 궤 안에 그 일종의 상자나 공간 안에 세 가지 숨겨진 요소를 더 포함하고 있다 이런 뜻이거든요.
보이지 않는 상자라. 그럼 우리가 사는 이 3차원 자체가 하나의 분리된 공간, 뭐 궤 같은 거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바로 그겁니다. 이 강론은 3차원을 외부와 좀 분리된 독자적인 법칙이 작용하는 곳, 어떻게 보면 뭐 교화소나 성장 환경 같은 걸로 묘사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냥 보는 현실 너머에 더 복잡한 구조가 있다, 이런 거죠.
아,
그리고 4차원은 육체가 없는 영혼들, 그러니까 기운만 있는 존재들이 활동하는 비물질적인 차원으로 보고요. 거기서 이제 생전의 삶을 바탕으로 다음 단계를 준비한다, 이렇게 그려져요.
그렇다면 그 궤 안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하는 걸까요? 천이삼, 지삼, 인이삼.
이 구절이 뭔가 힌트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하늘의 기운, 땅의 기운은 이미 존재하는데 결정적인 건 인이삼이래요. 사람의 역할. 숫자 3이 반복되면서 사람을 강조하잖아요.
네네.
인간의 영혼, 즉 그 에너지가 육체랑 딱 결합해서 의식적으로 활동할 때, 그때 비로소 이 3차원 세계가 온전히 작동하고 의미를 갖게 된다는 겁니다.
아, 그러니까 사람이 활용하지 않으면 뭐 동물이나 사물 같은 건 근본적으로는 2차원적인 상태에 머문다고 보는 거군요.
네, 그런 관점이죠. 인간의 의식과 행동이 이 3차원 현실을 완성시키는 열쇠다, 이런 이야기예요.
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럼 이 여정의 최종 목표는 뭘까요? 대삼합 6생 789운, 이게 그 과정을 설명하는 것 같던데요?
네, 맞아요. 이 구절이 삶의 시작부터 완성까지 그 여정을 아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거거든요. 대삼합은 하늘, 땅, 사람의 기운이 아주 조화롭게 크게 합쳐지는 걸 의미하고요. 그걸 통해서 육, 즉 완전한 존재 상태에 이른다, 이런 뜻이에요.
완전한 상태 6.
네. 그리고 생 7, 8, 9는 그 구체적인 단계를 말하는 거죠.
단계별로 간단히 좀 짚어주시죠. 생은 당연히 시작일 테고 7, 8, 9, 운 이게 뭘까요?
네. 생은 말씀하신 대로 육체를 얻어 삶을 시작하는 거고요. 7은 기본적인 생명력, 어떤 근원적인 에너지와 연결돼요. 여기서 좀 재밌는 비유가 나오는데 우리 영혼의 한 70% 정도는 우주적인 근원에 남아있고 30% 정도만 육체와 연결돼서 활동한다. 뭐 이런 설명이 있어요.
아, 30%만요? 우리가 인식하는 건 빙산의 일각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럼 8과 9는 어떻게 만들어지는 에너지인가요? 이건 타고나는 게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이 부분이 아주 중요합니다. 팔은요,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라 이 3차원 삶 속에서 만들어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 타인을 돕거나 올바른 길을 안내하는 거 있잖아요. 그런 덕행 또는 법보시를 통해서 스스로 생성하는 8차원의 에너지입니다.
아, 덕행.
네, 이게 충분히 쌓여서 그 질량이 커지면 9, 즉 9차원의 더 높은 질의 에너지로 변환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인 어떤 수행이나 깨달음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는 행동이 중요한 에너지원이 된다는 거군요.
바로 그겁니다.
그럼 마지막 운은요?
이 9차원 에너지가 충분히 모이면 그게 바로 운으로 작용하는 거죠. 이 운이 영혼을 가볍게 만들어서 얽혀있는 그 업의 무게를 덜어주고 결국에는 이 3차원이라는 궤를 벗어나서 근원으로 돌아가는 길, 천도를 가능하게 하는 어떤 동력이다, 이렇게 설명해요.
여기서 사주나 업에 대한 이야기도 나오잖아요.
근데 들어보면 단순히 뭐 운명론적인 얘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사주는 인생의 기본 설계도, 밑그림 한 30% 정도로 비유돼요. 근데 중요한 건 그 정해진 운명의 얽매이라는 게 아니라 나머지 70%를 어떻게 채워나가느냐는 거죠.
아, 그 덕행으로요?
그렇죠. 바로 앞서 말한 그 덕행으로 채워나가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요. 그리고 업에 대한 관점도 좀 독특해요. 모든 존재는 서로 업으로 연결되어 있어서 나 혼자만의 노력으로는 완전한 해탈, 그러니까 천도가 어렵다고 봐요.
아, 정말요? 혼자서는 안 된다고요?
네, 나와 연결된 인연들, 그들의 업까지 함께 풀어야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와, 결국 이 강론이 제시하는 길은 개인적인 깨달음을 넘어서 서로 연결된 관계 속에서의 어떤 책임감, 그리고 이타적인 행동, 그러니까 덕행을 통한 공동의 상승, 뭐 이런 거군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3차원 지극장은 어떻게 보면 무대이자 성장의 공간인데 여기서 벗어나는 길은 나만이 아니라 우리의 업을 함께 풀고 서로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그 덕행을 통해서만 열린다. 이게 이 강론의 핵심 메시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살펴본 이 삼극의 지극장 강론은 우리 존재와 삶을 정말 거시적인 질서 속에서 보게 하네요. 특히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함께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가 참 인상 깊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과 그 관계들을 함께 풀어가야 할 업, 그리고 서로에게 베풀어야 할 덕행이라는 관점에서 한번 돌아보시면 어쩌면 또 어떤 새로운 의미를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질문을 한번 마음에 품어보시길 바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탐구에서 또 뵙겠습니다.